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학우님들과 함께 풍물굿 연구 2 수업을 진행할 양진성 교수라고 합니다. 이번 학기에 이제 우리 학우님들과 함께 풍물굿 연구 2 전라남북도에서 전승되고 있는 호남 우도농악을 공부를 할 건데요.
꽹과리와 잡새꾼하고 장구하고 소고, 까죽들이죠. 까죽 그 악기들이 서로 이렇게 겨루기를 하면서 열두마치를 합니다. 호호! 이하!
그래서 우리가 이번 학기에 이제 목표로 삼는 것은 우리가 이러한 그 전승되고 있는 각 지역에서 전승 연행되고 있는 그러한 풍물을 잘 이해해서 우리가 기필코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우리 학우님들의 공연에 또는 뭐 창작음악에 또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어떤 사물놀이에 전반적으로 우리가 전통음악의 어떤 근본으로 활용해 볼 수가 있겠다. 그리고 우리가 호남 우도 중심으로 이제 이리농악이나 또 전남 우도의 어떤 영무장 풍물굿을 또는 평택 농악을 이런 것들의 어떤 가락이나 판재 그리고 어떤 제의성, 놀이성, 연행 방식들을 우리가 이해해보고 그런 것들을 우리가 또한 창작음악에 한번 활용을 해보자. 그래서 전통음악의 악기 또 그런 것들을 연행하는 자세, 어떤 연행 방식 이런 것들을 전문적으로 이렇게 습득을 해서 우리가 교육에 활용을 해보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학습 목표로 해서 한 학기 진행을 해 가도록 하겠습니다.